자, 노멀의 161번입니다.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어떻게 했느냐? Xn승분의 루트 x 플러스 a 마이너스 루트 1 플러스 bx. 얘는 어떤 상황에서?
0
X가 0이 아닌 상황에서. 그리고 x가 0일 때는 어떻게 돼?
마이너스 1.
마이너스 1 된대. X는 0에서 연속돼야 된대. 함수값 담당하고 극한값을 담당하겠네. limit x가 0으로 갈 때 xn승분의 루트 x 플러스 a 루트 1 플러스 bx, 얘가 마이너스 1이 돼야 되지, 맞지?
네.
요걸 극한값 계산을 해야 되겠네?
네.
계산 어떻게 시작합니까?
로피탈 안 돼요.
로피탈도 맞아요. 응. 일단 어떻게 해?
치환? 아, 치환이 아니고 저 날리는
유리화.
유리화를 원래 하는 게 원래 얘가 가진 풀이지, 맞지?
거예요. 네.
자, 이렇게 곱합니다. 그러면 위에서 어떻게 되나, 분자가
1 마이너스 bx.
얘랑 얘랑 빼는 거잖아, 맞지?
네.
네.
루트 밖에서 얘랑 얘랑 빼잖아. 그럼 바로 적을게요.
1 1
얼마? 1-bx 플러스
플러스 <clears throat> 마이너스
A 마이너스 1.
a-1 이렇게 되고, 밑에 있는 친구는 xn승의 루트 x 플러스 a 더하기 루트 1 플러스 bx 이렇게 되지.
N X bx.
네.
자, 0을 집어넣을 건데 우리가 원래 여기서 0 집어넣으면 지금 분모가 0으로 갔잖아.
네. 네.
그래서 얘를 유리화 해줬잖아.
네.
분모 0으로 가는 걸 막아주려고. 맞지?
네.
그러면 얘가 살아있으면 된다, 안 된다?
안 된다.
안 돼요.
얘가 살아있으면 안 돼.
네.
얘를 없애줘야 돼, 맞지?
네.
네.
그럼 얘는 누가 없애줘?
X가.
분자가 없애주지.
네.
아, 네.
네.
맞지?
네.
분자에서 상수항이 살아있으면 얘가 안 없어져, 맞지?
아, 못 나요. 네.
상수항이 살아있으면 약분을 해낼 수가 없어. 약분해서 없애줘야 될 앤데.
네.
네.
그러니까 상수항이 날아가야 되고, 즉 a-1이 0이 돼야 되고,
0.
네.
얘가 날아가면서 얘가 없는 상태에서 x가 약분이 다 돼줘야 되기 때문에 n은 얼마?
네. 네. 1.
N은 1이 되면서 이렇게 날아가줘야 되는 거예요.
네.
어.
됐습니까? N이 자, 문제에서 n은 자연수라 했으니까 n이 2 되면은 하나 날려도 얘가 하나 살아있으면 또 분모 0 되니까 안 되잖아.
네.
네.
그러면 이제 x에 0 집어넣읍시다. 얼마? 루트 a.
루트
얘는 플러스 루트 1이니까 1분의 얼마? 1 마이너스 b야, 맞지?
네.
요게 극한값인데 그 함수값 누구?
마이너스 1.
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된대. 여기서 a는 1이지?
네.
네.
2 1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2니까 b가 얼마?
3.
3 돼야 되네. A는 1, b는 3, n은 1. 3개 더하라네.
5.
얼마? 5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로피탈을 써볼까요?
어, 아니요.
굳이?
어이구야.
아,
어휴, 로피탈을 얘기를 했으니까 써도 되지. x 0으로 간대. 밑에 nx에 n-1승.
아,
자, 요 루트 미분하면 어떻게 돼?
2분의
2루트 x 플러스 a 분의 1 마이너스 얘 어떻게 돼?
2.
2b의 루트 1 더하기 bx분의 b가 여기까지 맞지?
이거야. 어떻게 하는 거지?
네.
아, 네.
맞지?
네.
0 넣어야 되는데 이거 지금 0, 0, 0 상황이잖아, 맞지?
네.
맞지?
네.
그러니까 n이 얼마 돼서 n이 1 돼가지고 얘가 없어져야 된다고.
1.
네.
어,
그래서 여기서 1을 구하고, 맞지? 그 다음 x에 0 넣으면 이제 얼마 나와?
네. 마이너스 1.
2루트 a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b가 마이너스 1 나오는 이 상황인데,
2.
네.
로피탈 할 때 항상 이게 0분의 0꼴에서 식 세워주지, 맞지?
네.
0분의 0꼴 내면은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1이 제로 돼야 되니까 a는 1이라는 거 여기 구하고, 그래서 던져 넣어주면 b가 3인 거 나오고,
네.
예.
이렇게 하면 로피탈로 풀 수 있는 거지, 맞지?
네.